자, 두 원이 있어요. 두 원의 교점을 피큐로 할 때 교점의 길이의 최대 최소, 최대가 될 때의 K값과 최대값을 구하래. 이게 참 만만치가 않아 가지고 직관적으로 자 보시면 얘가 엄청 크던데 반지름이 오인 거고 여기가 칠이에요. 칠 콤마 오야. 근데 얘가 뭐다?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어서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는 원 위에 이 직선 위에 y는 사분의 삼 엑스 위에 중심이 있다고. 그럴 때 반지름이 삼인 원이니까 아, 한번 직관적으로 반지름이 오니까요. 삼은 이 정도 되나? 삼인 원을 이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럴 때 이래 되면 뭐야? 한 점에서 만나니까 영이겠지. 이렇게 가면 점점 늘어나죠? 길이가, 피큐 길이가 점점 늘어나다가 점점 늘어나. 어느 순간에 이거에 일단 모르겠지만 직관적으로 가면 이렇게 가다 보면 뭐야? 영이 되잖아. 그럼 어느 순간쯤에 여기서 늘어나다가 줄어드는 형태가 있으면 그 지점이 어디냐는 거죠. 그 지점이 정확하게 어디라고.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어서 이 만나는 공통현이 너무 힘들어. 공통현이 얘하고 평행한 지점에서가 길이가 제일 길어요. 거의 지름에 가깝잖아. 그 말이지. 다른 말로 하면은 중심이 이 위에 있잖아. 얘하고 이렇게 연결한 이게 공통현과 수직되는 지점일 때의 길이가 제일 길더라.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서 뭐를 풀려고 하니까 참 힘이 들기는 해. 근데 일단 K 구하는 것은 어떻다? 중심의 좌표가 뭐지? K, 사분의 삼 케이잖아. 얘하고 칠 콤마 영을 연결한 기울기와 사분의 삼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되는 지점일 때잖아. 그래서 얘 기울기가 얼마? K 빼기 칠분의 사분의 삼 케이 빼기 영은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따라서 이쪽으로 곱하면 사분의 마이너스 구 케이는 사 케이 빼기 사, 칠, 이십팔. 넘어가면 사분의 얼마? 십육이니까 이십오 케이는 이십팔. 케이는 이십오분의 사 곱하기 이십팔이에요. 오, 너무 겁난다. 그래서 얘가 <laughs> 웃음밖에 안 난다. 자, 사, 팔, 이, 삼십이, 사, 삼, 사, 이, 팔, 백십이. 그래서 얘가 최대가 되는 K 값이다. 그럴 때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K를 여기에 집어넣고요. 두 개 뺏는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서 점직거를 써서 구하면 피타고라스 쓰면 이게 오잖아요. 오고 이 길이 알면 이 길이 구해지잖아. 그거 하려고 하니까 이십오분의 백십이여서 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하려고 여러 번 시도하다가 그냥 포기. 그래서 지금 어떻게 했냐면 원과 원이 있으니까 원이 이렇게 있고 공통현이 있고 이 위에 중심이 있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림처럼. 이 길이가 얼마지? 오고. 이 길이가 얼마죠? 반지름이 삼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 구할 수 있잖아. 이 길이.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직거를 구하면 되잖아. 그래서 어, 이게 삼 엑스 빼기 사 와이는 영과 얼마? 칠 콤마 영 사이의 거리잖아. 그러면 오분의 칠 콤마 영 이십팔. 그래서 이게 오분의 이십팔이에요. 그럴 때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직각일 거니까 풀면 되는데 이것도 깝깝하고 점직거도 깝깝하고 난 설명 다 했다. 근데 나는 이쪽으로 풀고 싶기는 해.
그래서 내가 쌤한테 한번 물어봤잖아요. 코사인 제이법칙이나 다른 거 등등이 해도 되냐고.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하면은 양쪽에 오를 곱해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꼴이고요. 닮은 비 있으니까 얘가 이십팔이고 이십오고 얘가 구잖아. 그럴 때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길이의 두 배가 답이잖아. 그럼 얘 길이는 뭐지? 길이는 높이잖아. 그럼 넓이를 두 가지로 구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그래서 뭐, 그지? 헤론의 공식과 연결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했어요. 그래서 small s는 뭐다? 이분의 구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이십오는 이십팔 더하기 삼십사, 이, 육십이, 이분의 육십이니까 삼십일이에요. 그래서 넓이는 삼십일, 삼십일에서 얘 빼면 얼마지? 삼, 삼십일에서 빼면 육, 삼십일에서 빼면 삼십일에서 빼면은 이, 이십인가? 는 이분의 일, 이십팔 곱하기 얘가 뭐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 이분의 x. 이거 두 배가 우리 원하는 거잖아. 두 배가. 하, 힘들지? 그래서 이분의 x. 그래서 최선을 다하면은 얘는 칠 엑스지? 사, 칠, 이십팔. 얘는 뭐 어디 되는 거 있나? 지금 삼십일 소수니까 안 돼. 삼의 제곱 곱하기 이지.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일. 그럼 이 제곱이네. 그래서 육 루트 삼십일 곱하기 십일. 따라서 x는 칠분의 육 루트 삼, 일, 삼, 일, 삼, 사, 일. 그래서 삼백사십일이어서 얘가 답이 있다. 아, 쏘리. 이거 답 아니다. 우리는 얘를 구했잖아요. 얘를 몇 배? 다섯 배 한 개 답이잖아. 그럼 우리 원하는 것은 얘를 다섯 배로 나눠야 되지. 그래서 오, 실수할 뻔했다. 따라서 답은 얘를 뭐야? 오로 나눠야 되잖아. 그러면 오, 칠이 삼십오분의 육 루트 삼백사십일이 답이 됩니다.
끝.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나도 얼마나 답답했는지 아냐. 풀기 위해서. 그래도 이렇게.